자, 윤석열이 얼마나 거짓말을 잘하는지 한번 보세요. 이거 선거 무효도 해야 됩니다. 대통령 선거 무효예요. 이렇게 뻔뻔하게 거짓말을 쳐서 대통령이 됐잖아요. 어, 이뿐만이 아닙니다. 김건희 주가 조작에 대해서도 오천만 원 손해봤다라고 거짓말을 한 거예요. 나중에 알고 봤더니 최은순 김건희 합해서 이십삼억이 이익을, 이익을 본 거죠. 제, 어, 계좌가 활용당해서 이익을 본 거예요. 얼마나 뻔뻔하게 거짓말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진짜 열받아요.
지금 성남 무슨 뭐 도촌동 문제라든지 잔고증명서 문제라든지 이런 거는 이제 지금 제 장모가 재판을 받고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상대방에게 약 오십억 정도의 사기를 당했습니다. 그리고 그 과정에서 오십억 정도의 사기를 당했습니다. 그리고 그 약 오십억 정도의 사기를 당했습니다.
오십억 사기당했대요.
그리고 그 과정에서 벌어진 일들인데 만약에 검사 사위를 둔 그 장모로서 이런 문제를 사전에 검사 사위하고 의논을 하거나 했으면은 이렇게 사기당할 일이 없습니다.
황당하죠.
이런 일에 연루될 일이 없습니다.
진짜로 뻔뻔하잖아요. 아, 기가 막힙니다. 예. 재판에서 결정된 게, 확정된 게 백열 건의 주가 조작성 거래가 있었다라고 그럽니다. 권오수 도이치모터스 회장 등 그 재판에서 확정된 내용이 백열 번이에요. 그중, 그 중에 마흔여덟 번은 김건희 계좌에서, 김건희 계좌에서 거래가 일어난 거예요. 김건희 그 계좌가 있었기 때문에 주가 조작성 거래로 인정받은 거예요. 그러면은 주가 조작한 거죠. 말할 것도 없는 거지. 어떻게 계좌가 활용당해서 이십삼억의 이익을 받습니까? 어. 골드만삭스의 뭐 이상만인가요? 어, 속아서 오천만 원 손해봤다라고. 어, 그 당시에 또 어, 대통령 선거 과정에서 얘기 거, 거짓말 했잖아요. 선거 무효도 해야지, 이 정도면은. 음, 완전히 무효입니다. 이 뻔뻔한 대, 대통령, 어, 이 정당성이 없는 거예요. 대통령으로. 정당성이 없는 겁니다. 하루속히 끝냈으면 좋겠습니다. 끝내야 됩니다. 대한민국의 비극은 윤석열, 김건희 때문에 이제 시작된 거예요. 지금. 어, 정말로 아무도 합니다. 아무도 하고 국민들께서 자극하고 깨어나셔가지고 이 퇴진운동에 적극적으로 많이 알려주셔, 알려주셔야 됩니다. 적극적으로 동참해야 됩니다. 안 그러면 대한민국 망합니다. 자, 여기까지입니다. 저는 뷰였습니다.